방아깨비는 원래 많고, 방아깨비가 일단 날아다니는 방아깨비가 제일 많아. 이게 암소잖아. 얘네들은 많이 있고, 응. 점메뚜기 새끼, 애기, 이런 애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음, 방아깨비 올라오고, 모메뚜기 있고, 또 사프로 잡설노린재, 그 다음에 금록고지가, 요거, 요거. 얘가 많아, 지금. 이게 외래종. 요거, 요거. 갈, 갈색날개 매미충 이거.
아.
얘가 너무 많아요, 지금. 네, 그때부터 너무 많아서 문제고. 두꺼비 메뚜기, 갈색날개 매미충. 그 다음에 외둥글 노린재, 외둥글 노린재, 네, 모메뚜기. 얘가 새끼, 갈색날개 애기. 갈색날개 애기고, 아까 걔 어른이고. 얘 지금 이 등에도 다 있어. 갈색날개 저 위에부터 여기 지금 칡도 너무 많아서 문제인데, 갈색날개 매미충까지 지금 너무 많아. 강변 거저리. 강변에 사는 거저리. 강변 거저리. 그다음에 메추리 노린재. 메추리 노린재. 아, 하천에는 이제 하천에 여러 가지 이제 식물들이, 그래도 하천변 식물들이 살아서, 아, 실질적으로 하천은 좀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하천변에 있는 애들이 일단 거기서 늘상 있는 종류들이 있고, 물에서, 하천에 물에서 올라오는 수서 곤충들까지 많다 보니까 잠자리상도 다양하고, 그다음에 메뚜기상도 다양해서 메뚜기목하고 잠자리목이 좀 상당히 밀도가 높은 게 바로 하천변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은 여기 메뚜기 뭐 곤충상이 상당히 좋은 게 아마 식생은 별거 아닌데 메뚜기들이 알 낳고 서식하기에는 너무 좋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 밀도적으로 상당히 높은 거고요. 잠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봐야 되는 오늘 날씨가 장마, 아마 비 오고 다음 날이어서 지금 날아다니는 게 많이 눈에 띄진 않는 것 같은데, 이 물속에 사는 애들이 지금 물 밖으로 오는 잠자리 종류들도 꽤 여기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마 식생은 좀 안 좋아도 곤충상은 다른 데 없는 애들이 여기 좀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한탄강 지역의 특징이라고 보면 일단은 한탄강이 작은 규모의 강이 아니라 엄청나게 큰 규모니까, 자, 강이 크다는 얘기는 강 주변에 천변도 괜찮은 거예요, 되게. 그럼 이 수계를 전체를 만약에 조사를 했느냐에 달려 있는데, 전반 조사가 안 돼 있다면 과연 우리나라가 강 주변에 전체 생태계가 과연 조사가 돼 있느냐, 이런, 이런 거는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우리가 한강 조사 같은 것들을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실제로 여기 한탄강이면 한탄강의 물속에 있는 애들부터 물 밖에 있는 종까지 종합적인 한번 그 강수계 전반 조사를 한번 해보면 과연 어느 정도 여기에 생물 다양성이 좀 풍부하게 있는지도 파악할 수가 있는 건데, 현재는 자료적인 부분이 없다 보니까 아마 지속적으로 조사할 필요가 있는 거죠.